그러면 이게 중고차 중에 꽁짓돈을 많이 쫓아가. 또 꽁짓돈 대포차 뭐 이런 데도 많이 가. 어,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인생 작살 나는 거야. 난 불법적인 거는 접근 안 해. 이제 걸륭제가 아는 형, 형님이 거기 어, 저기 사채하고 있으니까 그 꽁짓돈 넣는 거 어떠냐? 꽁짓돈을 넣어놓고 나중에 거기서 꽁짓돈에 어떻게 꽤 이자가 높았던 걸 알았어. 이게 그때그때 틀린데 중고차에서는 이 부 이자야. 이 부. 이게 매달 이 퍼센트 기본이. 그럼 어떠냐? 룸사롱 있어. 룸사롱이나 화롯계는 칠 부 이자야. 칠 부 이자. 그럼 이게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던 거야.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. 이, 이율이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. 이 부하고 칠 부, 이 부보다는 높고 칠 부보다는 낮아. 어, 이게 저기, 그, 저기 강원랜드 거기 꽁짓돈의 이자가 그래. 그 뭐 오 부짜리도 있고 육 부짜리도 있고 있거든. 그러면 그걸 밀어넣으면 어떻게 이자가 나와. 그럼 나중에 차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? 어떻게 되냐? 그 저기 그 빌린 돈 대신 차로 가져와. 그럼 차가 없는 동안은 어떻게 되냐? 이자가 계속 나와. 그러니까 차가 나오면 가서 어떻게 딱 하면 어떻게 되냐? 그 원금에서 그 차값을 빼가지고 가져와. 어, 이런 식으로 거래해. 원래 강원랜드 그쪽은 그렇게 한다고. 거래, 거래 한 번, 한 번 해봤어. 강원랜드 쪽, 이게 카지노에 빠진 예전 대학 교수 와이프 있어. <laughs> 이 대학, 대학 교수 와이프 저기 그 차 그 했다가 나중에 아, 뭐 개진상을 펴가지고 나중에 그냥, 그냥 뱉어냈어, 그냥. 그래서 그때 뒤어가지고 어떻게 하냐, 그 저기 강원랜드에서 나오는 거는 손을 안 해. 손을 안 해. 좀 위험해, 그게. 그러면 강원랜드나 도박장에서 꽁짓돈 나오는 거 있어요. 그럼 여기다 어떻게 해? 내 돈을 넣어, 밀어, 밀어 넣어. 밀어, 한 몇천만 원, 한 이삼천만 원 밀어 넣어. 일종의 좀 보증금성이기도 해. 넣어요, 넣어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이자가 나와. 이자가 나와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 집어줬어. 그럼 어떻게 되냐? 차가 안 나오면 오 퍼센트 정도 이자는 무조건 죽었다. 그러면 그 삼천만 원 넣으면 얘는 그거 가지고 어떻게 사채 장사를 더 높게 받겠죠. 그럼 나한테는 월 이자 오 불을 주는 거야. 오 불. 그럼 천만 원에 얼마야? 오십만 원 주는 거야. 그럼 삼천만 원을 내 밀어놨어. 그러면 어떻게 그냥 백오십만 원이 나오는 거야. 나와, 나와. 그럼 차가 안 나와더라도 삼천만 원을 내가 밀어줬어. 그럼 매달 백오십만 원 나와. 그러다가 천만 원짜리 차가 카니발이 하나 나왔어. 그러면 어떠냐? 그 시점으로 해가지고 어떠냐? 원금이 어떻게 줄어드는 거야. 그러면 이 원금이 이천으로 줄어들고 어떻게 돼요? 천만 원짜리를 이제 가져오는 거야. 그럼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해요? 이제 이걸 이제 수리해서 마진 내서 이제 판, 팔아. 그럼 그 다음부터도 이천만 원이 남아. 남아야 남아. 그럼 이천만 원에 대한 오 부 이자가 나와. 그럼 어떻게 해요? 백만 원씩 나오는 거야.
그러다 저쪽에서 야 좀 보증금 넣으라 하면 또 천만 원 더, 삼천만 원이 나와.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해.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오부 이자가 나와. 오부 이자나 오부 이자 나와. 보통 그 정도 돼. 그러면 이게 일종의 이것도 투자야. 투자야. 근데 이게 잘못했다가는 그 거래한 그 저기 사채업자가 먹튀를 하면 어떠냐? 이거 받지도 못해. 받지도. 그런 경우가 많아. 많아요. 그 이런데 이런데 저기 고이율 여기다가 저기 중고차 딜러 중에 투자했다가 원금 자체 이자는 고사하고 원금 자체를 다 띈 경우가 허다해. 허다해, 허다해. 여기에 많이 당해. 룸사롱 아가씨들한테 많이 당해. 룸사롱 그 꽁짓돈에다 투자했다가 많이 뛰어. 그, 그게 기본 칠구야, 칠구야. 예전에 알렉산더가 거기다 다 전재산 뛰었잖아. 그 저기 룸사롱 그 꽁짓돈에다 투자했다가. 내가 하지 말라겠는데 그 위험하다고. 괜찮다고 하더만. 근데 중고차 그, 저, 그 장사도 안 하고 그 마당장 하면서 월급 받으면서 얼마 그 당시 오천만 원 날려. 정확히 오천만 원인가 날려. 그 군대 제대하고 거의 한 오 년인가 오 년인가 사 년인가 오 년 번 돈 오천만 원을 깔끔하게 한 방에 날려먹어. 알렉산더, 알렉산더. 왜? 그 꽁짓돈에다 투자한 거야. 왜 꽁짓돈이 있어, 그게. 룸사롱 아저씨 꽁짓돈 있고, 하류계 꽁짓돈 있고, 저기 중고차 장사, 그 저기 미천되는 꽁짓돈도 있고, 이제 중고차 장사에다 되는 꽁짓돈이 이자가 낮아. 그 사채업자들 그, 그 대포차나 뭐 저기 그 사채 그 이자 놓는 애들 있어. 그 강원랜드. 여기다 꽁짓돈 투자하는 애들 있어. 그래서 이, 이게 원금 뛸 확률이 높아. 이런 게 많아, 이게. 뭐다가 여기로 왔지? 아, 맞아. 내가 중, 제 중타 설명하다가 자, 원론적으로 다시 끊자.